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라칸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고! 오인큐를 빌미로 극딜 라칸 한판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맘 편히 하지 언제 해보겠어요. 우디르도 극딜이고 그런 물몸이 많아서 라칸 할맛 좀 날 듯. 국내티 잠시만요. 베이가 우디르 콤보 난리났다. 베이가 지평선을 조심해야겠네요. 후왕 내놔. 개피베이가 저대로 그냥 못 놔두지. 지평선 빠졌다. 국내티어. 세트형 괜춘? 어디가? 지금까지 있어서 성가시네. 더블유 쓰면 할 게 없는 라칸이었다. 적당히 하세요, 캐틀님. 저 형님 정도를 모르시네. 이 판 캐틀 괴롭히기로 방금 정했어요. 더블유, 어. 세트형 미안하다. 더블유에 궁만 있었음 다 잡는 건데. 근데 지금 캐틀을 보고 있는데요. 나이스. 왠지 그럴 것 같더라. 드디어 육 렙. 지평선을 썼어. 들어갈 준비하 타임. 이리와 캐틀. 쳇. 그렇다고 포기야. 내가 아니지. 뒤를 부탁해. 그나저나 니코한테 선빵 맞아버렸네요. 미니언 개수 확인해야겠어요. 지평선을 썼어. 뒤졌다. 아, 캐틀. 에이, 캐틀 눈치 빠른 녀석. 알았삼이라. 까비. 운이 좋네, 캐틀이. 데려가야겠죠? 아, Q 못 맞힘. 살려주세요. 형은 진짜 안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죽더라도 난 포탑을 지켜야겠다. 따라와, 누구. 아이.
난 여기까지. 필팩 혼자 먹고 라인 정리해주고요. 세트형 죽었네. 하지만 니달리 삼이라가 왔지. W는 아꼈다가 캐틀 조져. 캐틀 잡아주세요. 캐틀 컷! 궁을 또 쓰긴 해야 하는데 어째서 대포가 두 마리일까요? 엥? 이걸 그냥 온다고? 움직이게 해주세요. 어휴, 잘한다 우리 팀. 궁각 대기 중. 온다 온다. 어? 아몰라 달려이. 극딜 라칸 맛이 어떠냐 이 녀석들. 거기 뭐 있어요? 어림 하임. 휴, 죽을 뻔했네. 어차피 곧 죽을 목숨. 캐틀 한 명쯤은 괜찮잖아. 캐틀 컷! 내가 간다 달리어. 아앙 살렸디. 그리고 궁각 대기 중인데 저기 한 마리 똥마려운 듯 뛰어오네요. 먼저 걸어볼까? 국내 튀어. 지평선도 빠졌으니 들어가자. 뒤를 부탁해 형들. 이게 라칸이지. 억제기까지 밀고 정비하는 우리 팀. 가면 죽을 걸 알지만 저 개피들 절대 못 참아요. 트런들은 안 될 것 같고 목표는 니코 캐틀. 두근두근 긴장되는 순간 심호흡 한번 하고 안 돼!
아우, 아깝다. 그래도 개피 만들고 그불까지 사오고 오히려 좋아. 궁 십 초. 들어가시고 이제 궁 삼 초인데 붙을 방법이 없어. 하지만 상대가 먼저 걸어준다면 캐트라 살려고 그랬어? 어시 한입. 좋고 좋고. 베이가가 탐스럽긴 한데 그래도 캐트를 노려야겠죠? 아, 슬로우. 어, 니코. 니코궁 우리 팀 입에 떠넣어줘. 캐틀 뒤졌다. 아, 더. 라칸 개트롤. 맘 같아선 점멸로 캐틀을 조지고 싶지만 우디르부터 봐야겠네요. 홀리 쉣. 우디르궁 우리 팀 입에 떠넣어줘. 라칸 개트롤. 근데 이래야 서렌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루루 강하다. 루루 강하다. 나도 킬 먹을래. 간다이. 뒤로 나올지 모르는 상황 대비. 역시 오는구만. 안되지 안되지. 뭔데 둘이나 더 오냐? 미친 거 아니냐고. 일로와 일로와. 이제 쓸 스킬이 없다. 여기 사람 있어요. 도와주세요. Somebody help me. 어휴, 진짜 아슬아슬했다. 극딜 올리고 다이나믹한 딜량은 못 넣었지만 S 플러스에 팀원들 이백 킬 넣어줬음 됐죠 뭐. 한타 파괴자 라칸 너무 재밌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